오늘도 데일리팩 네, 관리하면서 한번 바른 팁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원하다 매직필 솔루션은 참고로 덕용 포장으로 나와서 용기도 폐기물이 많이 나, 나오지 않고 그 알뜰하게 사용하실 수 있는데 한 이십오 밀리리터 정도 사용하시는 거겠죠. 목까지 다 바르신데 아마 그 정도면 되실 것 같아요. 저는 이렇게 플라스틱 스파츌라를 한번 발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저는 머리가 짧은 편이라 머리띠를 하지 않고도 이렇게 바를 수가 있는데요. 저는 이렇게 좀 평평하게 회사에서 삼에서 오 밀리미터 정도 두께로 바르라고 해서 이런 식으로 바르고 있습니다. 인셀덤 사업을 만 사 년 동안 진행을 하면서 가장 걸림돌이 됐던 부분은 뭐 여러분들도 다 아시겠지만 할인 판매였어요. 아무리 제품이 뭐 훌륭하죠. 인셀덤 제품 훌륭하고 효과도 저도 많이 봤지만 어, 저희가 이제 판매를 하거나 소비자에게 연결을 함에 있어서 할인 판매가 가장 최대의 적이거든요. 근데 지금 이제 많은 분들이 사업을 결정하는 데 있어서 그 부분을 좀 체크하지 않고 간과하고 사업을 하고 계시진 않나 참 우려되는 부분이에요. 어, 요렇게 골고루 다 바를 수 있는 제품이기 때문에 전신 관리용으로도 지금 많이 사용하고 계신데요. 이렇게 꾹 짜서 지금 몇 펌프죠? 세 펌프, 네 펌프 충분히 짜서 바르셔도 굉장히 양이 오래 쓸 수 있는 양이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이십오 밀리리터씩 만약에 쓰신다고 하시면 사십 회 정도 데일리 관리로 쓰실 수 있는 양이에요. 그러니까 어떤 뭐 관리를 받든 병원을 다니시든 그 정도 비용으로 우리가 관리를 받아도 그렇게 효과를 보지 못하는데 이걸로 매일매일 관리를 꾸준히 하신다 그러면은 시간 절약하시면서 훨씬 더 효과를 많이 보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이제 이 회사로 옮기게 된 이유도 이제 회사가 초기 시장이죠. 인셀덤도 제가 초기에 들어가서 어, 만 이 년 정도 사업했을 때는 그래도 할인 판매 때문에 힘들어하지 않고 그래도 사업을 할 수 있었는데 지금은 정말 너무 심각하게 할인 판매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인셀덤 서울본부의 문화라든가 어, 가치관도 틀리고 결도 틀리고 이제 그래서 저는 사표를 내고 지금 그만둔 상태고요. 이직을 했는데 가장 큰 문제는 우리가 어쨌든 뭐 팔지 않는 사업이라고 해도 가격면에 있어서 소비자들한테 저희가 욕을 먹어가면서 팔 수는 없잖아요. 그런 부분을 여러분들이 꼭 명심하시고 어떤 제품이든지 할인 판매에서 지금 유통되고 있는 제품들은 회사가 그거, 그 부분을 방치하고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반드시 체크하고 사업을 하셨으면 하는 그런 바람에서 제가 노파심에서 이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스파츌라로 이렇게 골고루 발라주신 다음에요. 어, 보시면 이게 투명하기 때문에 이제 얼마 이 잘 발렸는지 안 발렸는지 잘 보이진 않지만 가까이 보실게요. 음, 이렇게 발리거든요. 그래서 이걸 바르시게 되면은 이제 씻어낸 다음에 뭐 애기 피부처럼 매끈매끈한 피부, 네, 이름이 이제 매직필 솔루션이잖아요. 그래서 저는 이제 인셀덤 사업을 하면서 인셀덤을 엄청 많이 썼겠죠. 저도 뭐 하루에 막 한 통도 밀어놓고 한 세트도 써보고 해봤지만, 사실 물리적으로 화장품을 한 세트 쓴다는 게, 크림 같은 경우에 이제 밤에 발라서 어떻게든 흡수를 시키는 게 가능한데, 부스터 세럼까지 한 세트를 바르기가 정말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그거를 막 몸에도 바르고 발에도 바르고 하면서 이제 인셀덤을 많이 소비를 했는데, 씻어서 그 관리할 수 있는 데일리 제품들이 나와 있기 때문에 인셀덤은 어, 오전에 저는 크림 콩알만큼 바르시고 그 위에 부스터 한 번 정도 뿌려주시고 그 위에 선 비비 정도 바르고 쿠션 정도 쓰는 정도로 지금은 관리를 해도 이 원하다 제품 때문에 인셀덤을 많이 안 발라도 피부 상태, 피부 컨디션을 더 좋게 지금 리프팅 시켜서 유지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인셀덤 사업을 하시거나 다른 제품을 또 바르시는 분들도 마찬가지예요. 어, 뭐 메가도브 하는 그 문화 자체가 이제 인셀덤에서 파생이 됐지만 다른 제품들은 그렇게 메가도브 하는 제품은 없거든요. 그래서 메가도브 하는 데 있어서 저는 크림을 이제 크림 제형이 바뀐 후에는 그렇게 한 통씩 바르는 게 눈도 막 불편하고 잘 때도 너무 불편하고 해갖고 메가도브를 거의 하지 못했는데, 그러지 않아도 되는, 그리고 절약해서 적은 비용으로도 관리할 수 있는 이렇게 제품들이 나와 있기 때문에 인셀덤 사업을 하시면서도 인셀덤 제품을 적게 사용하고도 더 효율을 낼 수 있는 제품이 지금은 나와 있어요. 하니까 음, 인셀덤 사업을 하는데도 도움이 많이 되실 거고, 그 다음에 이 제품을 소비자들한테 같이 권했을 때도 인셀덤 제품이 이제 호전 반응이나 명현 반응이라고 해서 그게 힘드시잖아요. 이 원하다 제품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 노폐물을 사전에 다 빼는 사전 제품이기 때문에 어떤 인셀덤 제품 바르시기 전에 이 팩 바르게 되면은 우리가 이제 관리할 때도 비용이 적게 들고 소비자들 만족도도 굉장히 높거든요. 어쨌든 제품은 재구매가 일어나야 되죠. 인셀덤도 분명 재구매가 일어나야지 저희가 돈이 되는 거지, 사업자들이 소비만 해서는 이게 도, 돈이 안 돼요. 구매할 수 있는 소비가 될 수 있는 제품, 이 원하다 매직필 솔루션 같은 경우에는 정말 재구매율이 높거든요. 왜냐면은 기존 화장품에 끼워서 바를 수 있고 효과를 극대화시킬 수 있는 제품이기 때문에 재구매율이 굉장히 높다. 그리고 지금은 정가 판매만 이루어지고 있기 때문에 사업하시는 분들도 어, 할인 판매 때문에 멍들 이유가 없다. 그런 특징이 있습니다. 말리신 다음에 이제 wash off 타입으로 씻어내는 건데, 만약에 아깝다 하시면은 이거를 충분히 이제 집안일 하시면서 말리거나 아니면 따뜻한 드라이 바람으로 말린 후에 다시 또 이런 부스터 집에 갖고 계신 뿌려주시면은 음, 마른 게 다시 착 풀어지면서 촉촉해지거든요. 그러면 또 다시 그거를 말리세요. 그러면 세 번 정도 시간 여유 되시는 분들은 하실 수가 있거든요. 그렇게 말리신 다음에 어, 따뜻한 물로 이제 헹궈내셔야 되는데, 그냥 물로 헹궈내시면은 그, 그 잔여물이 잘 떨어지지가 않아요. 뻣뻣하고 그래서 좀 자극이 될 수 있으니까 이런 수건을 전자레인지에 살짝 한 삼십 초나 일 분 정도 데워가지고 찜질하듯이 해갖고 닦아내시면 훨씬 더 잘 닦아낼 수 있고 효과도 더 극대화시킬 수 있으니까요. 요거는 원하다 매직필 솔루션 바르실 때 꿀팁으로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오늘도 원하다 매직필 솔루션으로 관리하는 홍반장이었습니다. 궁금하신 점 있으면 댓글 남겨주시고 연락주세요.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